안녕하세요, CUBKUMY입니다. 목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오랜만에 라이딩 영상이지 않습니까? 이미 인스타그램이나 그 커뮤니티 게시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기변을 했습니다. 기변은 몽키 일이오 한국에 공식으로 정식으로 이렇게 첫 발매가 된 모델을 샀고요. 아, 저 진짜 못 살 줄 알았거든요. 너무 예약을 늦게 해가지고 고민하다가, 근데 운 좋게 이제 사전 예약을 안 받고 시월 일일에 선착순만 받겠다고 하셔가지고, 또 그게 마침 제가 씨일이오 출고했고 계속 다니고 있었던 저, 제가 다녔던 지점이어가지고 저희 지점에서는 제가 최초로 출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 오랜만에 CUBKUMY입니다. 저는 지금 신차를 출고하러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 언제 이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려야 할지, 아무튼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고, 제가 또 오랜만에 유튜브를 촬영하다 보니까 여기 헬멧캠 마운트를 잊어버려가지고 촬영은 못할 것 같고, 몽키 지금 매우 핫하지 않습니까? 제가 또 일 차 물량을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출고를 할 수 있는데, 오늘 또 다행히 비 예보가 오전에 사라져가지고 또 몽키와의 운명을 말해주는 이런 하늘의 뜻이 아닐지 가보겠습니다. 고고!
알아. 귀여워. 짜잔. 또 엄청 편하대. 역시 이게 시트 폭이 넓어가지고. <laughs> 오예 오예. 저 키온 해봐도 돼요? 아, 너무 어려운데? 아, 너무 가벼운데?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주유건으로 주유하세요.
우와.
주유를 계속하시려면 레버를 주유가 일시적으로.
이제 엄마가 오늘 오기로 해가지고 바이크를 숨겨야 되거든요. 우후. 우후. 됐다. 핸들바까지 완료!
출고한 지 삼 일 만에 이렇게 라이딩을 나옵니다. 아무튼 저는 일단 기변을 했으니까 알쓰게 가고 있어요. 근데 또 이게 비가 오고 이래가지고 이걸 딱 탈만 하니까 어떻게 이렇게 또 가을 장마가 시작되는 건지. 지금 몽키 일이오가 아주 핫한 바이크인데 또 며칠 뒤면 제가 도색을 맡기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타지 않으면 또 다음 주 내내 못 탑니다. 지금 비가 그치자마자 나와가지고 알쓱으로 향하고 있어요. 과연 제가 알쓱 가는 길을 기억하고 있을지 주행을 좀 해보고 제가 이거를 리뷰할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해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바퀴도 너무 새 거고 제가 이게 원동기 매뉴얼을 <laughs> 처음 타봐가지고 어렵네요. 오히려 어려워 지금 두카티보다. 아, 왜 기변이냐면 제가 씨일이오를 판 건 아니고 두카티를 팔았습니다. 제 주행 스타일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고배기가 저랑 좀 안 맞아가지고 배기량을 쿼터급으로 낮추려고 팔았는데 쿼터급 바이크가 좀 제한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화끈하게 몽키 일이오도 구했겠다. 그냥 에, 몽키 일이오 예약돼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이오로 해야지 하고 이렇게 하게 된 겁니다. 제가 지금 두 번째 주행인데 느낀 거는 뒷브레이크가 살짝 밀려요. 이게 제가 유격을 두카티도 그렇고 씨일이오도 그렇고 되게 유격을 짧게 얕게 해놨는데 얘는 이렇게 푹 눌러야 들어가가지고 그게 좀 적응이 안 됩니다. 예, 브레이크 유격은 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르막길에서 정차했다 출발할 때 뒷브레이크가 좀 밀리니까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클러치도 되게 멀게 세팅이 돼 있어가지고 클러치가 먼데 초기 초반 출력이 조금 낮으니까 두카티 그 클러치 조절할 때랑은 매우 매우 지금 다른 기분입니다. 저배기 매뉴얼을 처음 타가지고 아주 바쁘네요. 지금 손과 발과 머리와 눈과 입이 아주 바쁩니다. 이렇게 알쓰게 가가지고 또 기변 신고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앞에 계기판이 의외로 단촐해가지고 씨일이오 계기판이 얼마나 많은 정보량을 담고 있었는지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뭘, 뭐가 하나씩 없는 바이크를 타는 중인데 두카티는 주유 게이지가 없었고 기어 인디케이터도 없었고, 그래서 이 몽키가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다고 들었을 때 기어 인디케이터보다 사실 주유 게이지가 없는 게 훨씬 더 불편했거든요. 기어 인디케이터 있는 게 어디냐, 아니 아니 <laughs> 뭔 말이야, 지금 굉장히 바쁩니다. 주유 게이지가 있는 게 어디냐 하고 아 난 별 불편함 없이 탈 것 같은데 했는데 얘가 시계가 없어. 시계가 이게 시계가 없으니까 상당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knee grip이 아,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알피엠 게이지가 없어요. 놀랍죠? 매뉴얼 바이크인데 알피엠 게이지가 없다는 게. 그리고 N란이 조금 잘 안 들어갑니다. 좀 넣기가 어려운 건 아닌데 아직 적응을 못하고 있는? 아무튼 두 번째 주행 중인데 느낀 첫인상 그 정도고, 디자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근데 저는 이 탱크가 마음에 안 들어서 탱크는 바로 지금 도색을 맡길 거예요. 도색 디자인이랑 다 뽑아놨고 예약까지 다 해놔가지고 지금 금요일인데 화요일에 딱 맡깁니다. 화요일에 맡기면 금요일에 된대요. 일주일 뒤면 또 뉴 몽쿠미가 되겠죠. 아 진짜 얘가 뭐랄까 바이크가 되게 가벼운데 클러치 조작을 익숙하게를 못하겠으니까 앞바퀴가 뜰 것 같아요, 계속. 그게 제일 무서워. 그래도 첫 주행 때보단 좀 적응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너무 떨려요. 이 몽키를 저 주차장에 박아놨다가 이 세상에 꺼낸 기분이어가지고 굉장히 떨립니다. 그리고 바이크가 작아가지고 좀 차들이 많이 무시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바이크가 작으니까 차들이 더 피하는 느낌? 아직까지는? 그리고 진짜 시트가 겁나게 편합니다. 겁나게 편해. 미쳤어. 소파에 앉아있는 것 같아. 그리고 사실 씨일이오도 제가 정발 딱 초반에 샀잖아요. 어쩌다 보니 몽키도 정발되고 딱 그 날 사버렸네요. <laughs> 그 지금 몽키를 예약하고 순번을 진짜 많이 기다리시는 분이 계시는데 이게 의외로 작은 지점들에 있을 수 있고 진짜 예약번호 받기가 힘든 것 같아요. 어 추운데 이제 어, 반팔이 이제 춥구나. 제가 발이를 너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날씨 감이 없어가지고 출퇴근만 하다 보니까 춥구나 이제. 아 너무 좋아. 저 역시 저배기가 좀 맞는 것 같아. 근데 또 장거리 가면 모르겠지만 제 꿈은 지금 몽키로, 아이고 추워 추워 추워, 몽키로 모토캠핑도 해보는 건데 그게 가능할지 어쩔지 모르겠네요. 어 너무 추워. 아무튼 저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그리고 이게 양발 착지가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이게 씨일이오보다 일 밀리미터 낮, 낮은데 씨일이오가 시트고가 칠팔공이고 얘가 칠칠구인데 시트 폭이 넓고 얘가 뭐 전폭이 좁지 않더라고요. 양발 착지는 아니고 양, 양발 콕, 콕지, 양발 착콕입니다. 제가 양발 착지가 안 되는 거에 좀 놀래가지고 인스타그램에 올렸더니, 노, 올렸더니 다들 놀랐어. 저와 비슷한 키를 가지신 분들이 막 디엠 오고 진짜냐고. 양발 착지 안 됩니다. 내림 오르막길에서 뒷브레이크 꼭 밟고 있어야 되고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길. 어 무슨 일. 이게 뭔가 되게 가벼워가지고 좀 무서워요. 가벼워서 무서워. 기어 빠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추워. 너무 추워. 위로 다니는 것보다 옆으로 다니는 게 낫겠죠? 옆으로 가겠어. 사실 옆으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어떤 분이 저기 윗길로 다니는 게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이로 가면 길이 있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디지? 잘못 왔나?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아닌가? 한번 여기로 왔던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아닌 것 같아. 일단 나가면 길이 나오겠지? 여기 아니야. 백 퍼센트 아니야. 이렇게 돌아올 리가 없어. 여긴 어디죠? 더 무서운걸요? 여긴 어디죠? 유턴하는 데가 있대요. 으, 왔어 왔어. 이제 가봅시다. 자신 있다고? 아는 길이라고? 근데 진짜 이걸 타니까 알겠어. 커브가 얼마나 편한지. 이야! 아주 딱 맞으면 나오고 있구만.
아, 나 매뉴얼 너무 오랜만인데?
나 시동 두 번 꺼먹었어 지금 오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혁이 티비의 신혁입니다. 오! <laughs> 어, 이렇게 재밌네. 오, 잘 나간다. 왜 잘 나가지? 어, 왜 이렇게 잘 나가? 아니, 씨일이오 같아. 아, 근데 약간 그게 있네. 엔단이 주행 중에 안 들어가네.
옛날 안 들어. 얘가 커브보다 연비 좋다. 아, 나 누구랑 이렇게 대화하면서 달려본 게 너무 얼마만이야. 아이고, 뭐야, 주행풍 장난 아니야. 아, 두카티는 그래도 야, 속도를 내는 맛이라도 있었지. 얘는 약간 오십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데 주행풍 있으니까 짜증나. <laughs> 약간 가소로워. 아, 너무 귀여운 나의 몽키. 아, 나 찍혀보고 싶다. 우리 뉴 몽키랑. 아, 없을 것 같아. <laughs> 계셔? 아, 왜 안 찍어주셔? 나 몽키인데.
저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끝났습니다.